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프로젝트 헬로헬씨 김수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목, 어깨, 그리고 옆구리를 풀어주는 동작을 배워볼 건데요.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있거나 집안일을 하거나 자동차 운전 등 일상생활에서 긴장된 근육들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평소에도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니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고개를 아래쪽으로 숙여준 다음 정수리로 원을 크게 천천히 돌려줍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척추가 비틀어지지 않도록 만들어야 하고 어깨를 같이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목을 그대로 아래쪽으로 숙였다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시선은 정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손가락을 깍지 낀 채로 손바닥을 위로 향합니다. 다시 호흡을 내쉬면서 왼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려주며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마시는 호흡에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손바닥을 가슴 쪽으로 향하도록 만들어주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글게 구부립니다. 손을 바닥으로 내려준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오른손을 뒤쪽으로 보내주고 왼손은 팔꿈치를 잡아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오른쪽으로 당겨준 채로 삼 초를 유지합니다. 다시 마시는 호흡에 복부의 힘으로 올라와 머리 위로 합장하고 양팔을 벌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